안녕하세요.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지금 바닥에서부터 터졌죠. 이번에 이 지루한 횡보의 구간에서 있었던 매물들을 한 번에 다 털어버렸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에서 밑에서 물량을 받아 먹었다라는 건 한마디로 악성 매물들을 다 소화를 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충분히 두산에너빌리티가 가볍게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준비를 마쳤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이번에 이 원전에 대해서 조정의 흐름이 나왔을 때 정말로 잘 버티셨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을 할게요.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두산에너빌리티 뭐라고 했었냐면 무려 사천오백만 주, 이거 어마어마한 물량이에요. 근데 아까 두산에너빌리티 겨우 이백만 주 팔았네요, 올해. 그러면 얘네 지금 사천오백만 주 팔려면 한참 남았어요. 근데 얘네들이 지금도 왜 안 팔고 있어요? 올랐을 때도 안 팔았어요. 횡보할 때도 안 팔았어요. 지금이라고 팔까요? 안 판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때가 오만 천칠백 원이었었는데 제가 당시에 얘기를 드렸었던 수급의 주체는요, 바로 외국인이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도 잘 한번 보시면 단위를 바꾸겠습니다. 지금 칠월부터 팔월까지 외국인들이 칠백팔십만 주 팔았대요. 어유, 많이 판 거 맞습니다. 칠월 한 달만. 그리고 일월부터 지금까지 보시면 외국인들이 오백십만 주 정도 팔았네요. 어유, 많이 팔았어요, 이것도요. 그리고 기관들은 오백사십오만 주의 물량을 매수를 해줬고요. 그리고 연기금들은 이백칠십만 주를 매수를 해줬는데, 지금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작년에 수급을 한번 보자고요. 이십사 년도만 놓고 보시면 여기에 오일칠이라고 나오는데 이게 단위를 천주로 바꾸잖아요. 그러면 무려 사오일칠칠입니다. 사천오백만 주라는 말도 안 되는 물량을 쥐고 있다라는 거를 제가 당시 요 떨어졌을 때 급락 나왔을 때 말씀을 드렸었던 내용이에요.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저는 주주분들 이 주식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항상 기준이다. 어떠한 기준을 갖고 끌고 갈 거냐라는 거예요. 저는 두산에너빌리티요, 웨스팅하우스가 없으면은 어차피 기술이 없습니다. 여기에서 핵심이 되는 기술은 저는 엠엠아이에스가 분명히 중요하다라는 거를 여러 번 강조 말씀드렸어요. 우리나라도 이 엠엠아이에스에 대한 기술이 있습니다. 사람으로 치면 뇌역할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원전을 우리 이제 계약을 해달라 나라에서 요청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 요청하는 곳에서 이 엠엠아이에스 기술을 우리나라 걸 못 믿는데요. 왜? 우리나라 지금 이 엠엠아이에스로 원전 돌리고 있는 게 없거든요. 다 웨스팅하우스 기술로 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웨스팅하우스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독자적으로 원전을 수출을 할 수가 없다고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저는 그래서 향후에 결국은 에스엠알에 대한 수급을 활용을 해서 결국은 더 큰 파동이 뒤에 나올 수밖에 없더라는 거를 저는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월봉상으로 가서 보시더라도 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이십일 년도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무려 사 년 동안에 굉장히 지루하게 횡보의 모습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 횡보의 모습을 만들면서 매물들을 열심히 소화를 하고 있었던 과정이었어요. 근데 그 매물의 상단을 돌파하는 모습에서 엄청난 돈을 쏟아부었는데 아무 이유 없이 돈을 쏟아부었을 리가 없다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저는 주주분들 정말 매도하실 거라고 하면은 신고가 확인하고 그때 결정을 꼭 하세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안전하게 물량을 계속 모아가셔야 된다라는 거는 변하지 않는다라고 꼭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기준선이 되는 거를 알려드릴 텐데 매물대라는 걸 가지고 가장 두꺼운 매물이 지금 딱 형성이 되어 있죠. 칠만 원의 구간하고 요 육만 원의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빗금친 구간 안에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매물대 상단을 돌파를 하는 순간부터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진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습니까? 제가 우리 주주분들 이렇게 영상 속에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최대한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싶은 이유도 우리 구독자분들 편하게 돈을 한번 벌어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려면 확실한 기준점이 있어야 되는 거고, 저는 그 기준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도 만들어 놨습니다. 노란색 화살표는 매수해도 된다라는 지표 이만 육천백오십 원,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만 우리 주주분들이 까먹지 않으시면 되는데 아무한테나 제가 알려드리진 않고요. 구독을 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구독을 누르셨으면은 저한테 구독을 하셨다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떴을 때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습니다라고 해서 타점 가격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하시라고 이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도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 현재 가격은 매물대 안에 갇혀 있기 때문에 아직 매수에 대한 타점이 뜨지 않아서 제가 지금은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가격대에서는 일부러 매수 타점을 좀 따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두산에너빌리티에서는 칠만 원의 가격이 가장 중요하고, 그래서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로 활용을 해서 어떻게 재미있게 매매하고 편안하게 매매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두산에너빌리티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오천백육십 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천사백십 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유월 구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유월 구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육만 삼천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육만 사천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사만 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삼만 구천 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구십구 퍼센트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삼만 구천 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삼만 구천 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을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주봉으로 와서 최종 요약을 할게요. 주주분들, 저는요 두산에너빌리티를 믿는 게 아니고요, 미래의 에스엠알을 믿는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향후에 이 에스엠알을 활용을 해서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좀 더 시원시원하게 상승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의 이렇게 매물대 구간에서 버티고 있는 모습이 참 보기가 좋아요. 그런데 이번에 이런 식으로 급락을 만들어내면서 대량의 거래량이 터져버렸어요. 뭐예요? 한마디로 이 매물에 대한 소화가 끝이 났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를 매수하신다라고 하셨던 분들은 신고가까지 돌파하는 모습 꼭 확인을 하시고 나서 그때 가서 매도 결정을 하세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우리 주주분들께서 물량을 야금야금 모아가셔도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